위기의 이란 2부에서는 이스라엘과 미국의 방공미사일 재고 부족, 그리고 이란의 미사일 발사 준비 및 그 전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란의 미사일 전력에는 결정적인 아킬레스건이 존재합니다. 바로 독자적인 눈의 부재와 시스템 통합의 실패입니다. 2025년 6월 10일 전쟁 당시 이란이 최신 S-400 시스템을 보유했음에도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란은 최근 공식적으로 GPS 사용을 포기하고 중국의 베이두 시스템으로 전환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난 2025년 전쟁 당시 이스라엘의 강력한 jamming 공격으로 이란 미사일들의 명중률이 현저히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리들은 이를 이스라엘이 만든 전자적 안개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에 대한 대응으로 이란은 러시아의 지원을 받아 이란 전역에 GPS 교란 장치를 설치하고 미사일 유도 시스템을 중국 베이두 기반으로 교체했습니다. 이란의 목표는 단순한 내비게이션 교체가 아닙니다. 파키스탄처럼 중국의 킬 웹에 접속하는 것입니다. 현재 이란의 방공망은 러시아제, 중국제 그리고 이란 자체 개발 레이더가 뒤섞여 있어 서로 호환되지 않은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전쟁에서 이 방공망들이 상호 연동되지 못해 뚫렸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국의 통합 아키텍처를 도입해 이 모든 센서를 하나로 묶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통합이 성공해야 이란은 베이징이 공유하는 실시간 위성 표적 정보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통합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이란의 약점입니다. 통합되지 않은 채 수량만 늘어난 이란의 레이더 기지들은 현재 이란 내부 깊숙이 침투해 있는 이스라엘 정보자산 휴민트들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통합 없이는 레이더를 늘릴수록 취약점만 늘어날 뿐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중국은 이란을 미국 견제용으로 활용하려고 하지만 통제 불능의 핵전쟁 상황은 원치 않는 딜레마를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란은 중국의 지원에 의존하고 있으나 그 지원의 범위와 지속성은 중국의 전략적 판단에 종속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러시아와의 군사협력에도 치명적인 공백이 드러났습니다.
러시아는 이란의 최첨단 S-400 방공 시스템을 판매했지만 그 시스템의 두뇌에 해당하는 핵심 코드와 전자전 대응 알고리즘에 대한 접근 권한은 철저히 차단했습니다. 그 이유는 만약 이 1급 기밀이 이란 내부 첩보망을 통해 미국이나 이스라엘로 넘어간다면 러시아 본토를 지키는 S-400마저 무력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기계를 작동시키는 비밀번호를 안 줬다는 뜻이 아닙니다. 시스템이 외부의 방해를 뚫고 표적을 정확히 추적하게 만드는 논리 구조 자체를 블랙박스 상태로 남겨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이란 기술진은 이스라엘 공군의 독특한 비행 패턴이나 전자전 전술에 맞춰 레이더의 추적 알고리즘을 최적화하거나 수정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새로운 형태의 교란 전파를 쏘더라도 이란은 러시아가 처음에 설정해준 기본값 외에는 대응할 방법이 없어 대응 속도가 늦어지거나 요격 타이밍을 놓칠 위험이 큽니다. 또한 적의 jamming을 피하기 위해 초당 수천 번 주파수를 바꾸는 주파수 도약 기술의 핵심 패턴 정보 공유도 거부되었습니다. 이 패턴의 생성 원리를 모르면 이란은 이스라엘의 고도화된 전자전 공격이 들어올 때 어떤 주파수를 회피해야 할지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최신 레이더를 가지고도 적의 기만 전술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있는 틈이 생기는 것입니다. 가장 심각한 약점은 전자전 라이브러리의 제한입니다. 러시아는 자국 운영 최신 데이터베이스 대신 정보가 제한된 수출용 라이브러리를 제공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스라엘이 독자적으로 개량한 F-35I 아디르의 최신 전자적 서명 정보가 빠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이더 화면에 무언가 잡히더라도 그것이 새떼인지 민항기인지 아니면 스텔스 전투기인지 식별하는데 결정적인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결국 이란은 최신 방공 미사일을 손에 넣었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 누가 적인지 어떻게 쏘아야 하는지를 판단하는 눈과 귀가 가려진 채 싸워야 하는 형국입니다. 러시아는 이란에게 최첨단 방공 시스템을 판매하고 있지만 이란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이스라엘과 뿌리 깊은 군사적, 인적 네트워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국방기술, 특히 레이더와 미사일 시스템의 기초는 1960년대부터 시작된 구소련 장비의 역공학, 즉 리버스 엔지니어링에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1990년대 소련 붕괴 후 약 100만 명의 이주민이 이스라엘로 유입되었는데 이들 중 상당수가 STEM 분야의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라파엘, IAI, LBT 등 이스라엘 핵심 방산 기업의 리더로 성장하여 아이언돔, 에로우 미사일 개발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즉, 러시아와 이스라엘의 방산 기술은 보이지 않은 탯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인구의 약 20%가 러시아어를 사용한다는 사실은 양국 사이에 강력한 문화적, 정치적 가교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인적 네트워크는 정부, 기술, 군사 부문을 촘촘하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계 유대인 올리가르히들의 영향력은 절대적입니다. 푸틴의 금고지기이자 킹메이커로 불리는 로만 아브라모비치, 러시아 최대 민영은행 알파뱅크를 소유한 금융재벌 미하일 프리드만, 러시아의 구글인 얀덱스를 창업한 IT 거물 아르카디 볼로즈 등은 이스라엘 시민권을 보유하고 양국 경제를 잇는 핵심 인물들입니다. 이들의 막강한 자금력과 정치적 로비는 러시아 정부가 이란 편에 서서 이스라엘을 적으로 돌리는 결정을 내리지 못하게 하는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합니다. 푸틴 대통령과 네타냐후 총리는 오랜 기간 한 라인을 유지해 왔습니다.
Уважаемый господин премьер-министр, рад вас видеть на полях сегодняшнего мероприятия.
이스라엘 내 러시아계 정치인인 아비그도르 리베르만 전 국방장관 등 러시아 지도부의 사고방식을 깊이 이해하며 막후 협상의 핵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2026년 현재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도 이스라엘은 이 러시아인을 통해 이란에 우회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확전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이러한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인식하며 이란 지원에 의도적인 태업을 보여왔습니다.
البته دستیاب ملاحظه موافقتنامه تجارت آزاد بین جسدی اوراسیا.
S-400 시스템은 계약 후 9년이 지나서야 인도되었고, 수호이 35 전투기 도입 논의는 역시 수년간 지지부진했습니다. 이는 러시아가 이란을 장기판의 말로 활용할 뿐 진정한 동맹으로 대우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란은 미사일 자체는 훌륭하게 만들었을지 모르나 이를 뒷받침할 독자적 위성망과 첨단 방공자산이라는 두 가지 거대한 벽에 가로막혀 있는 형국입니다.
미국의 국내 정치 상황은 전쟁의 가능성을 높이는 또 다른 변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집권 2년차 징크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지율은 30%대 박스권에 갇혀 있고 핵심 공약이었던 이민 세관 단속국 ICE의 불법 체류자 추방 작전은 민주당 주들의 반발로 실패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여기에 엡스타인 관련 스캔들이 재점화되고 다가오는 11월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의 참패가 예상되는 등 사면 초가에 몰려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정치적 위기에 몰린 대통령은 외부의 적을 만들어 내부를 결속시키는 왝 더 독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Wag the dog이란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는 뜻으로 국내의 정치적 위기를 덮기 위해 고의로 외부에서 전쟁이나 분쟁을 일으키는 고도의 기만 전술을 말합니다. 트럼프에게 필요한 것은 당장 헤드라인을 장악하고 강한 지도자 이미지를 회복할 수 있는 전쟁 분위기입니다. 전면전은 탄약 부족으로 인해 부담스럽지만 전쟁 직전에 극한의 긴장을 조성하여 지지층을 결집하려는 유혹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렬합니다. 트럼프는 과연 방아쇠를 당길까요? 이에 대해서는 제4부에서 집중 분석하겠습니다.
Proudly and unapologetically American.